위치에서 삼 점 이거밖에 안 왔어? 어, 육백 미터 남았네. 거망산 정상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육백 미터 죽을 것 같아. 거망산입니다. 그래서 지금 왔습니다. 어쨌든 종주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으아, 허리야. 어, 잘 잤죠? 방전에 대해서 진짜 힘들었습니다. 어제 도착하니까 정상에 텐트를 한 동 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붙들면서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침에 다시 올라갑니다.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위에. 어, 금방 떠오르는 해는 쳐다보고 있으니까. 어. 아, 정상도 왜 저렇게 빨갛게 해놨을까? 그게 많이 참. 아니, 최근에 시험 정상석. 이야, 진짜 완전 약속도 천백팔십사. 아, 해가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수경재로 가서 나머지 텐트를 정리하겠습니다. 멋지네. 운무가 멋지잖아요, 저게.
멋집니다. 다시 내려서 그래서 오늘 저기를 넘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잘 넘어갈 수 있겠죠. 자, 쉼터에 물 뜨러 갑니다. 어젯밤에 안 보여서 헤맸던 쉼터. 저 거망산을 바라보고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아직 황석산을 바, 아니지, 거망산을 바라보고 왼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또 헷갈리지 말고 거망산 바라보고 왼쪽으로 내려가시면 쉼터가 나옵니다. 제가 영상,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오시는 분들 또 쉼터 찾기 힘드니까. 우린 밤에 도착해서 힘들었습니다. 쉼터 가서 물을 받아가지고 가겠습니다. 쉼터, 여기가 쉼터입니다. 물이 와, 잘잘 잘 나오네요. 수영도 많고 물도 깨끗해 보입니다. 또 거망 쉼터입니다. 거망 쉼터인데 여기서 물 받아가지고 가시면 나중에 물 할 때 좋을 겁니다. 쉼터. 식수를 가득 채워갑니다. 정수기도 가져왔는데 아유, 정수기 없어도 이 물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다 담아가지고 다 담았어요. 가득 담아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어제 옆에 한 분 계셨는데 쉼터를 안 가르쳐 주셔가지고 해놨구나. 바로 밑에 있네요. 머물렀던 자리는 깔끔하게 정리하고, 여기는 우리가 머물렀던 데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는 거망산 반대편 황석산을 향해 출발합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어, 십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팔. 거망산 정상에서 황석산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황석산 정상까지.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삼 점 사. 와, 단풍나무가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빨갛게. 가을입니다. 가을. 단풍나무 사이로 하늘이 예쁘네요.
어, 꼭 조심해야 돼. 잘못 떨어지면 완전 안 됩니다. 완전 낭떨어지. 뭐가 꽉 끼어 있습니다. 여기 공기가 맑은 데 설마 미세먼지는 아니겠죠. 어, 길입니다. 허허, 길도 편안하고 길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오늘도 역시 컨셉은 숙회나 아줌마, 너무 뜯는 아나, 뭐 기타 등등 그런 비슷한 컨셉으로. 하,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모자를 쓰면 너무 아프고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아, 잠깐 좋았네요. 다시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잠깐 행복했는데 다시 오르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와, 완전히 멋있는데? 멋있어, 멋있어. 힘을 들지 멋있습니다. 오, 완전 멋있어. 위험합니다. 이게 조심, 좀, 조심조심 올라가야 돼요. 오, 정말 멋지네요. 멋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멋져, 멋져. 예. 아, 정말 멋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더 이상 제가 진입하는 거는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배낭 풀어놓고 한번 가볼게요. 제가 길 있는 거 확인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으이씨, 됐다. 내리바뀌면 또 한참 올라오네요. 힘들었습니다. 밧줄도 타고. 아, 아싸, 돌탑이다. 따요. 아유, 진짜 간만에 반갑다, 돌탑아. 산 몇 개 넘는데 진짜. 돌탑 한참 세 개 봤나? 밑에. 잘 닦겠습니다. 됐다. 딱치고 배낭 메고 화이팅. 화이팅.
여기가 북번 구간인데 이 구간이 참 좋아요. 이 구간으로 갔어야 돼. 일로 가셔야 되는데. 북장대 주정지 황석산성내. 어. 이제 황석산성이 보이겠네요. 황석산이니까. 자, 이정표도 있습니다. 그래. 여기 제대로 황석산이 조망됩니다. 노래다 보일구만. 바위도 멋지다. 이게 옆에서 보면 약간 두꺼비 머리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멋있습니다.
뭐 놓고 왔어? 빰빠람빠빰 빰빠밤. 야, 부끄럽고 박수까지. 야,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어.
정상석은 이렇게 돌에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황석산 멋지네요. 정상 사진은 볼 거 없고 좋아.
야, 여기서 이렇게 한다.
옛날 정상석이 여기 있었는데.
줘봐.
절로 안 넘어가?
아, 멋지네요. 빨리 유동마을로 가야지. 원래 계속 움직일 때 움직이는 게 낫더라고. 푹 쉬지 않는 이상 내려가는 거는 편할 거라고 믿고 갑니다. 제가 옛날에 유동마을에서 올라왔는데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한번 돌아보고, 아, 돌이다. 야호, 돌때리입니다. 이 돌이 많은 산이라서 그런가. 자, 또 하나 쏴주겠습니다. 닥치고 병원 화이팅. 으, 아휴, 내가 최고 높은 데 같아요. 이제, 이제는 내려가겠지 뭐. 설마 또 올라갈까? 올라갈 만한 데가 없어. 이제는 다 내려가는 거야. 그런 거야. 믿어보겠어. 또 이 점 킬로미터 갑니다. 몇 킬로 남은 거야? 삼 킬로미터 남았네, 삼 킬로미터. 뭐야? 아까나 지금이랑 똑같이 삼 킬로미터인데. 의미가 없구만. 똑같은데 삼 킬로미터 나와. 힘듭니다. 일 점 일 킬로미터인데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우리 이제 오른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아, 멘탈 나갔습니다, 지금. 아, 힘드네요. 힘들어요. 다 필요 남았는데 빨리 서둘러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일 이 아래쪽 보시면 뭐 그렇게 올라오는 그 돌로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흙길이라서 잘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조님이 다리를 좀 다치셔가지고 좀 걱정이긴 합니다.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아, 거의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 파이팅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길이 좋지 않아서 힘드네요. 이 점 일 킬로미터. 안녕. 어쩔 낀데, 새끼. 어쩔라고, 어쩔라고. 딱 하나, 이렇게. 예뻐, 예뻐. 아, 많이 자랐어. 키가 많이 크니까. 땀이 나네요. 또. 딱 하나, 이렇게. 아, 많이 자랐어. 키가 많이 크니까. 땀이 나네요. 땀이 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비슷한 장면도 많이 떴네.
I found the closure on this conquest for the truth.
구십봉인가? 구십봉이 열려있던데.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어, 저 사과인가?
And yes, you fill the spaces, my darkest places.
맛있겠다. 사과나무. 사과밭이다.
You've lit this room, you've lit this room.
맛있겠다. 내가 사과도 안 좋아하네. 지금도 막 먹고 싶다. 어? 아주 상큼한 게 먹고 싶다. 달고. 아, 전라도 황석산 갈 수 있겠네. 종주에서 사백 미터 정도네요.
And it always happens.
사과나무.
I never saw this. My eyes are light. My life and my direction is education.
아, 또 봐야 되죠. 아, 사과 탐스럽게 익었다. 밤도 있고, 호박도 있고.